사와디짜. 안녕하십니까. 태국 시골 생활 마지막인 남자 조튜브입니다. 드디어. 아, 너는 또 어서 왔니 또? 아유, 그래. 잘 있어라. 보통은 저녁에 자기 전에 씻는데, 아, 오늘은 지금 씻고 이제 갈 준비할 거예요. 아, 아, 샤워해야지. 타타 자는 거 봐. 타타. 매일 밤 여기서 했는데 맞지?
응.
매일 밤 여기서 이렇게 양치했는데 오늘 아침에 하네. 사치다. 머리는 방콕 가서 감으려고요. 괜찮아, 아직까지는. 어제 감았어. 아. 어, 정환 씨 오늘 기분이 어때요?
저요? 기분? 좋은데요. 왜요? 좋아하면 안 돼?
아, 아, 너무 좋아.
아, 슬퍼야 되나?
아니야, 나 너무 좋아.
나, 나 근데 나 헤어질 때 오빠 너무 슬프고 그랬던 거 알지?
그렇지.
왜 이렇게 안 슬프지?
<laughs>
이게 맞나? 이거 맞아?
맞지, 맞아.
아, 이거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래도 돼. 난 벌써 네 번째 헤어지는 거야. 이제 정환이가 짐 싸고 저희 이제 갈 준비 해볼게요. 아, 슬프다.
아, 왜 이렇게 웃음이 나냐?
나 진짜 여기 이렇게 오래 있을 줄 몰랐어. 진짜로. 역대 기록이야, 기록.
오빠, 오빠 오기 전에 나한테 에이, 한 사, 오일만 있으면 돼 이래놓고.
<laughs> 근데 아, 이게 에어컨이 있으니까 버틸만 하더라고, 확실히 진짜.
네?
에어컨 없으면 나 진짜 갔지.
어, 괜찮았어.
그걸 다 닦어?
어, 여기, 어, 좀 더러워졌네.
깔끔하네. 깨끗해지고 가네.
음, 이렇게 같이 가지고 가야지.
어우, 저 가방 왜 이렇게 더러워, 내 거?
그니까. 나 닦았잖아.
세상에.
여기만 있었는데 엄청 더러워.
어, 야, 이거 닦아야겠다, 그죠? 그래, 어우. 아, 그래, 가니까 이제 괜찮다.
<laughs>
아, 진짜 가니까 뭐라 안 한다, 진짜.
아, 귀여워. 작게 안고 싶어.
맞지?
응. 응, 그래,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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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그래, 그래, 올라와.
아, 귀여워.
아.
어, 내가 하고 싶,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아.
아, 드디어 해보네. 차타이.
차타이.
행복해라, 차타이.
차타이, 잘 있어, 알았지? 차타이. 진짜 그릉그릉거리네.
너무 지금 좋은 거지.
진짜 기분 좋은가 봐.
차타이 건강해라. 제발.
차타이, 저렇게 누우면 어떡해.
차타이.
아이고 좋아. <laughs> 가족 같아, 가족. 아, 이제 가는데. 에, 자타이 같이 갈까?
어, 잘 어울린다.
아, 오,
그치. 오, 잘 어울리네.
마, 브라이슨 잘한다.
หล่อมาก
<laughs> 가기 전에 이거 선물 주고 가야겠다. 맞다. 날씨 미쳤다 오늘 진짜. <laughs> 안내 부모님 일 도와주러 가네. 아, 대견하다. 아저씨,
사장님, 사장님 일어나세요.
사장님, 자 일어나세요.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아, 완전 기절했네. 어.
이제 다시는 이런 공간이 없어요.
<laughs>
<laughs> 이제 다시는 이렇게 시원하지 않아요.
사장님, 일어나세요.
사장님 일어나세요. 이제 다시는 이렇게 시원한 일이 없답니다.
네?
여기서 적응하시면 안 돼요.
사장님, <laughs> 저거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사장님 일어나세요.
예, 저거 하시면 큰일 나요 여기에. 어? 이 시원함에 저거 하시면 큰일 납니다. 옛날에 내가 정원이한테 고양이 이쁘다 그랬잖아.
어,
근데 그때 분명히 정원이가 고양이 안 이쁘다 했거든.
어.
그래서 내가 너한테 뭐라 그랬어? 너 고양이 매력에 빠지면 못 태어난다 그랬지 내가.
응, 미쳐버릴 거라 했지.
어, 장난 아니라니까 고양이.
진짜 쩔어. 나 사랑에 빠졌어.
자, 장난 아니야. 진짜 이거 강아지 못지않아.
진짜 매력 쩐다, 고양이.
어, 엄청 이쁘고 개 중에 애교만 만나면은 아, 강아지 상대가 안 되지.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 그지?
진짜 사랑스러워. 아, 얘는 진짜 그냥 천생 그냥 집고양이네 이거. 아, 얘랑 안 어울려 여기랑 맞지?
나 진짜 이런 개냥이 처음이야.
아, 진짜 데리고 가고 싶다 진짜.
데려가고 싶다. 데려갈래?
어떻게 데리고 가?
캐리어에 좀 넣어보자.
<laughs> 야씨.
꾸기꾸기.
아, 또 쓰레빠 닦은 거야 우리 집 가니까?
아, 이 흙, 흙 탄 채로 갈 순 없잖아.
<laughs> 그치. 햇빛에 두자, 햇빛에 그거.
그래.
우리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 다들 언제 오는 거야? 아, 불안하네. 못 가는 거 아니야? 진짜 여기서 망고 하나는 원 없이 먹고 간다. 차타이, 망고 먹을래?
자.
차타이. 음, 짐도 다 쌌고. 아. How was it?
Hey, man, hard work.
Hard work, eh?
Hard work.
He get too full.
Really? He did two hundred.
one hundred fifty-two.
오, good job.
Full truck.
Good job.
Yeah.
바이슨 그거 백오십 개 올리고 왔대.
와.
<laughs> 야, 잘한다.
게임마 브라이슨.
Yeah, he is. He just like, oh.
야. 어! 어! <laughs>
Oh, it's hard to get used to the technique.
Yeah, I know, right?
Yeah.
Very hard.
오, 잘하네. 오.
오.
Away we go. And that truck is
어.
ฝรั่งกิน เปียง
huge.
<laughs>
เฮ้ย เก่งมา
어.
I was like, for the first ten minutes, I'm like, oh, this is good, this is good. And then I just went, nah, man, this is hard. <laughs>
Yeah, no more white.
Oh, like a tomato.
No, I'm white.
Like a tomato.
아, 어떡해.
Yeah. Cherry.
<laughs>
Like Molly's lipstick.
Like my lipstick.
Yeah.
No.
No.
My sun face.
바이스는 여기 며칠 더 머물고 예, 저희는 방콕에 이제 가고요. 근데 방콕에서 하루 정도 만나기로 했어요. 어.
Bryson, work hard.
I do work hard.
Enjoy.
Bye bye.
Oh.
Enjoy.
I know.
<laughs> I got present for you. Yeah.
<laughs> Oh.
Oh. <laughs> Oh, no worries, no worries.
Oh. My friend.
That water, uh, you, you take it as well, as well.
As well. As well.
Oh, you're welcome.
This is mine to mine.
Yeah.
Hey.
Hey, you're welcome.
<laughs> Thank you, Joey.
Bryson, 치카 치카. 치카 치카.
Uh, toothbrush, toothbrush.
Yeah.
치카 치카.
Yeah.
Don't tell um.
아. <laughs> 근데 진짜
Very good.
All yours as well, everything.
휴지 받고 저렇게 행복한 사람 처음 본다.
기사 누르겠어만 가능한 휴지만 깨끗하게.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if I give you that one in Australia was oh, oh okay, oh, like but here I'm like <laughs> 어.
<laughs> It's like in Australia, it's like, oh, fair enough. <laughs> Yeah. Oh.
어.
Oh.
어. 다 젖었네.
진짜.
알지 그거 벼 하는 거 진짜 힘든 거.
그래, 아, 진짜 대단하다.
저 날씨에.
지금 몇 도인지 알아, 오빠?
지금 몇 도야? 야, 체감 사십삼 도야? 미쳤다.
Right.
오.
Yeah. <laughs>
야, 이만큼을 하고 온 거야 오늘? 아, 진짜 고생했구나 오늘. 분명히 갈 때는 이게 아무도 없었거든. 이야, 진짜 고생했네. 오늘 공항에 뉴가 데려다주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아니랑 비아랑 바이스는 저기 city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또 우리는 방콕에서 보기로 했고, 어, 저만큼 하고 온 거야.
와, 대단하다.
야, 진짜 고생했다 이게 오늘.
You welcome back.
어, 뉴 take a shower. 와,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진짜 힘들었겠다 씨.
아, 진짜.
오우.
어이구.
야, 아무것도 모르고 자고 있네. 야, 너 어떡하냐 이제 가면은? 어? 에어컨 바람 이제 못 쐬고 어떻게 이거 이제 이렇게 좋아하는데. 차타이 차타이.
차타이. 차타이. 오이가 이렇게 하잖아.
그래, 많이 자라, 많이 자. 푹 자, 푹 자. 알았지? 푹 자. 갈 때 에어컨 켜놓고 갈게. 몰래.
안 돼.
<laughs> 요즘에 다 했어? Good, good. 가자, 가자. 오, 오, 멋있는데.
Thank you for, for everything.
<laughs>
어떡해.
ขอบคุณสำหรับทุกอย่างมาเลย
말리!
จะร้อง
말리!
ขอบคุณขอบคุณ
여기 더 있어 그러면은.
Everything. See you again.
See you soon, see you soon.
어떡해.
왜 그래? <laughs>
엄마 너무 잘해줘서.
왜 그래?
엄마, 엄마.
아유 진짜.
My mom cry already.
I know.
บอกว่ารักเหมือนลูกนั่นแหละ
I respect. Me.
She she love.
I respect you and mom and daddy, your family. <laughs>
มันไฮไลท์ก็เกาอีกเนี่ย She say she say my mom my mom say she love you as a daughter, like we are love you.
어떡해, 오빠. 응.
ค่ะ ขอบคุณ ค่ะ
엄마, 오빠, 엄마 꼭 한국 초대해줘, 오빠가.
<laughs> 어, 내가? <laughs> 오케이, ค่ะ.
Mom, from Korea.
ไป เออ มันสิพาไปเกาหลี
ค่ะ. Mom, next time come Korea, okay?
Mom, 오빠.
อืม เร็วไปก่อนไป ก่อนเร็ว
어떡해. 너 예쁘게 잘 커. 내 새끼.
어, 쟤 또 방콕 가면 또 얼마나 좋아할 거야 또.
오빠 너무 슬퍼서 어떡해.
가끔 정한이가 앞뒤가 달라요.
ร้องไห้
แม่ร้องไห้
โอ้ยร้องไห้อีกแล้ว โอ้ยคิดถึงคิดถึงอ๋อโชคดีนะ ให้ร่ำให้รวย
อืม No, I, I wish you wish I wish everything the best for you.
โอ้ย ร้องไห้ โอ้ยจะไปเที่ยวใหม่มาเที่ยวใหม่
ค่ ะ
Come again, come again.
Come again, come again. Really?
โอกาสหน้าเจอกันอีก
Joe, everyone cry, everyone sad. Why you just just cry?
ให้คิดฮอด
Good experience.
เออ
진짜 such a great good experience for me.
คิดถึง เนาะ
อืม บอกว่า เป็นประสบการณ์ที่ดีแฮงมาบ้านนี้ I love you as a daughter.
어.
응.
ค่ะ
I treat you as a daughter.
No.
ค่ะ
I love you, mom.
ค่ะ.
แต่ละก็
I think Mali, when she said she can speak English, ค่ะ. <laughs> Very fast. <laughs> Okay, let's go, let's go. See you. See you.
Thank you for everything. Um, I love you.
I see you.
<laughs> See you in Bangkok.
โจมาเที่ยวอีก
자, ขอบคุณจ้า ขอบคุณจ้า Bye, see you in Bangkok ค่ะ.
Bye. See you in Bangkok. Bye, Bali. See you in Bangkok.
Bye, Mali. Bye bye ค่ะ.
Bye bye ค่ะ.
Bye bye ค่ะ. New come here. <laughs> Hey, new come. Hey, new come.
เว็บ
가방에 빵꾸 났어.
야, 진짜 백바트는 다르다.
아, 어떡해.
아, 씨.
이거 오빠 걸로 다 옮겨 놔봐야겠다.
그래, 그래, 울었잖아.
진짜?
응.
어, 진짜?
아, 너무 슬펐어.
맞지?
진짜 슬펐어, 근데.
어, 너무 슬퍼.
아, 엄마가 우는 걸 처음 봐가지고.
아.
아. 오케이, bye bye ค่ะ. Love you ค่ะ.
Bye.
Bye.
Safe flight. See you soon.
See you soon ค่ะ. Bye bye, mom. See you in Korea. I will invite you. 아.
มาไปเกาหลีนะมัน
Go go. 후, 가자. 정말 이게 안 자동차야.
어, 그래?
어, 좋지.
안 거라고?
안 거야 이거.
와. 아, 안이 샀나 보네?
그렇지. 이거 뭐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냐 이거. 정씨 시원 섭섭하세요? 아니면 시원하세요? 섭섭하세요?
아, 아 시원. <laughs> 아, 시원 섭섭하지. 헤어지는 게 너무 섭섭한데 시원하고 섭섭하고 시원하고.
그렇죠?
네.
전 사실 시원하거든요.
아, 다, 다시 또 보고 싶어요, 오빠.
그만 오세요. 나중에 제가 어머님 꼭 한번 또 초대해 드릴게요.
응.
근데 엄마가 너를 진짜 이뻐하긴 했어.
맞아.
어, 뭐 먹고 싶다 그러면 오토바이 타고 멀리까지 가서 다 사오고.
다 사다 주고, 맞지?
어, 되게 이뻐하더라.
Jackfruit 먹고 싶다 했는데 jackfruit 계속 사다 주고.
<laughs>
<laughs> Jackfruit 계속 사다 주셔서 이제 jackfruit 안 먹잖아.
나한테 안 그랬거든. 나 있는 동안 한 번도 안 그러셨거든.
아, 모닝 글로리 잘 먹는다고 모닝 글로리 사와서 모닝 글로리 사왔다고 모닝 글로리 사왔다고.
나한테 안 그러셨거든.
아, 너무 슬퍼.
아, 부럽다. 어, 여길 나가는구나. 여길 나가면 이제 진짜 나가는 거지. 아, 그래. 아, 참 뉴가 수고가 많어. 어,
진짜 착하지 뉴.
그래. 진짜 뉴도 언제 한번 꼭 한국 초대해야지.
응.
또 한국 노래 틀어주는 거야 또?
아니 뉴가 Korea song 좋아하더라.
<laughs> 아, 그래?
어. 아니 오이랑 있을 때 자꾸 코리아 노래 듣더라.
그래. 그래?
약간 힙한 감성이 있어.
<laughs> 내가 오이랑 뉴 한국 데리고 가고 싶은 것도 일 잘하잖아.
응. 그러니까.
어? 오이 언제 뭐 싫은 내색 한번 하디? 오이 이것 좀 저것 좀 딱 하면은 네!
그래.
네! 하면서 바로 어?
맞아.
아, 진짜 일 가르치고 싶어.
뉴도 안 시키는 거 싹 다 하고 트렌드 싹 다 하고 하나도 불평불만 없이.
싹 다 하잖아. 어, 싹 다 하잖아.
근데 이렇게 이런 거 이런 엠지 노래 좋아하는 거 보면 진짜 똑같은 한국의
<laughs>
이십 대 초반에 딱 그 나이인데도 아 진짜 기특하다 기특해.
그치 그치 그치. 싹싹 하잖아.
너무 기특해.
어. New study Korean, okay?
โอเค
Yeah, next time we talk Korean, okay?
โอเค โอเค ครับ
카, just in case.
뉴, 뉴, 안녕하세요.
ครับ 안녕하세요.
오, 잘하네.
Good, good, good.
<laughs>
아, 차 타에 잘 자고 있겠지? 아,
애 아무것도 모르고 세상 세상 꿀잠 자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안 엄마는 안 갈 때도 안 울어.
그러니까 아니 엄마가 진짜 잘 웃지도 않고 완전 강철 같은 엄마인 줄 알았는데 진짜 많이 웃고 맞지?
그래. 진짜 좋아했나 봐 너를.
잘 웃고 엄청 따뜻하고 진짜 전형적인.
와. 대체 뭘 했어? 뭘 한 거야 도대체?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뭘 한 거야?
진짜 전형적인 엄마의 그냥 딱 그 엄마상의 모습이었어.
아. 호호.
진짜 멀긴 멀구나.
맞지? 나 지금 딱 그 생각했어. 진짜 멀긴 멀어. 와.
우리가 똑같은 거 보고 똑같은 거 그동안 <laughs> 느껴가지고 생각하는 게 똑같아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그래?
진짜 멀긴 멀다 오빠.
멀긴 멀어. 아, 다 왔다.
여기 내렸을 때 제주도 같았는데.
아. <laughs>
제주도는 개구나.
뉴 ขอบคุณค่ะ 콩카. 한국에서 보자, 뉴야. 내가 진짜 비자 알아볼게, 뉴야. 진짜. 내가 꼭 알아볼게. 받아, 받아, 받아.
이팅 가면서
Eating, eating. 어, 가면서 eating해. 어. <laughs> ขอบคุณ ขอบคุณ. 어.
건강해야 돼, 알겠지?
<laughs> 건강해. 어. 시간 빠르죠? 아.
엊그제 같은데.
저기서 몇 주를 지냈어, 진짜. 대단한 거야.
<laughs>
오랜만이다. 근데 확실히 요번 기회로 정원 씨 진짜 업그레이드 했어요.
감사합니다.
발전했어, 진짜. 근데 확실히.
Good experience였어요.
아, 진짜 발전했어.
너무 좋은 경험을 시켜주셨어요.
아, 그럼요. 맞죠? 요걸로 배만 좀 채우자.
그래.
어.
가서 삼겹살 먹자.
<laughs>
김치찌개랑.
똠양꿍 먹을 건데? <laughs> 와, 맛있다. 와. 오, 전자레인지.
음.
기본빵 해. 이건 어디 가든.
근데 코가 막혀서 아무 맛도 안 느껴져. <laughs>
<laughs> 빨리 그 그때 먹었던 똠양꿍 먹고 싶다.
음, 음, 꾸덕한 똠양꿍.
진한 거 있지 그거. 음. 오.
맛있어?
음. 내가 거울을 그동안 진짜 안 봤구나.
거울이 없었으니까.
왜냐면 이 카메라로는 잘 모르거든. 근데 저거 거울 갔는데 밝은 거울이잖아. 와, 털이 여기가 와, 씨.
몰랐어?
나 진짜 몰랐어.
어, 내가 말했잖아. 오빠 털수염 엄청 길었다고.
오, 와. 아니, 오랜만에 진짜 밝은 거울로 보니까 장난 아니더라. 이제 한 시간 반만 버티면 돼요. 후. 저희 이제 방콕 가기 전에 안내집 어땠습니까?
안내 집 너무 좋았죠. 너무 좋았는데 내가 한국에서 지냈던 그 일상들이 너무 편안하고 내가 그동안 진짜 편하게 너무 <laughs> 잘 살아왔구나.
음. 맞지? 맞지?
너무 편안한 곳에서 너무 행복한 삶을 살았었구나.
그치.
그, 그, 그렇다고 안내 집에 있는 가족분들이 안 행복하다는 건 아니고 행복의 기준이 다른 거지.
그건 아닌데. 그렇지. 근데 아무튼 엄청 감사해라.
어, 감사하지.
어.
우리 그 사 층 집 너무 감사하고 모든 게 다 감사.
음. 모든 게 감사하지.
<laughs> 모든 게 다 감사하지. 내가 그동안 너무 보수롭게 자랐구나.
그렇지. 그렇지.
아니가 그렇게 강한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구나.
아, 왜 이유가 있어. 그래서 확실히 사람은 약간 좀 터프한 데 살아야지 강해진다니까. 진짜로.
응.
어, 안 봐. 얼마나 강해. 야, 걘 진짜 아는, 아, 걔는 앞으로 뭐 두려울 게 없지.
어, 난 진짜 강하지.
호주? 시드니 생활? 아, 진짜 장난. 그냥 누워 시간 좀 볼게. 시간 좀 볼게 걔 진짜.
그러니까 그 호동이 산책시키던 그 일상이 진짜로 이게 그게 노멀한 게 아니었어.
어. 맞지?
어, 여기 와서 생각해보면 아침에 푹 자고 일어나서 호동이 산책시키고 장 보고 와서 오빠 밥 느긋하게 오빠 밥 차리고 밥 차려주고 집 청소하고 했던 것들이 땡볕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
어. 음. 음.
<laughs> 막 사십일 도 사십이 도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그치. 여름이면 에어컨 바람에서, 겨울이면 온돌에서.
어, 겨울이면 보일러 틀어놓고 어, 그렇게 하던 일상들이 진짜 참 그게 노멀한 게 아니었지.
아, 지금 듣고 보니까 호두를 한번 데리고 와야겠다.
여기? 오빠 안 돼. 호동이 죽어.
이놈의 새끼 안 되겠어.
<laughs>
<laughs> 생각해보니까 호동이가 감성을 모르는 것 같아.
내가 이걸 왜 생각했냐면 여기 강아지들은 산책이란 개념이 없잖아.
어.
그냥, 그냥 풀어 키우잖아.
그냥 일상의 산책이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건 뭐지? 내가 호동이 산책시키는 이 행동들이. <laughs>
호두 한번 데리고 와야겠어. 안 되겠어. 호두 한번 데리고 와서.
오빠 오이가 한국에서 나 호동이 산책 나간다고 하면은 <laughs> 어떤 생각이었을까?
응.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저 언니 뭐 하는 거지?
왜 개를 산책시키지?
<laughs>
우리 이제 사와디 짜에서 사와디 카로 가네요. <laughs>
짜리짜는 여기 방언이지?
그렇지.
들어왔어.
기침 들어갔어?
아. 왜? 왜 웃어?
<laughs> 시골 알러지 들어갔어요? <laughs> 어, 컨트리 알러지 들어갔어?
고마우니까 쏙 들어가네. 아, 좋겠다.
정원 신났네, 신났어. <laughs> 내 앞뒤가 다르다니까. 어, 엄마 앞에서나 막 어, 엄마, 아, 아, 아무 말 안 했어요.
뭐라고? 아?
정원 씨 적당히 행복하세요. 에?
어, 너무 갑자기 슬퍼요. <laughs> 엄마 얼굴이 아른거려.
무사히 가기를. 제발 무사히.
ท่านผู้มีเกียรติที่ สิบสอง สัมภาระของท่านจะต้องเก็บไว้ในช่องเก็บ สัมภาระ เหนือศีรษะเท่านั้นครับ ทุกท่าน
자리가 왜 따로 앉지? 어허. 방콕에서 봅시다. <laughs> 난기류가 좀 있네.
ท่านผู้เกียรติคะสำหรับ ผู้มีเกียรติที่สั่งจองอาหารล่วงหน้าผ่านทางเว็บไซต์
깜짝이야. 방콕 도착했는데 정원이가 한쪽이 안 들린대요, 귀가. 어떻게 그러냐?
뭐라고?
<laughs> 내가 언제? 아, 왜 버스를 타야 돼? 걷고 싶은데. 정말 인간미가 없다, 방콕은 맞지?
왜?
아, 걸어가야 되는데 버스를 갖고 오네 이렇게. 아, 그러니까 매번 비행기 타면은 나 편집하잖아. 근데 왜 이렇게 말 걸어?
얘기하고 싶으니까 오빠랑.
나 일하라고 너 귀 안 들리는 거야.
이쪽으로 잘 안 들려서 이쪽으로 얘기해 줄래?
아, 그래? 그러니까 그만 좀 말 걸라고.
오빠 사랑해.
오후 일곱 시 반인데 사람 보세요, 택시. 와, 진짜 태국은 택시 타기 힘들어. 구백구십이인데 이제 팔백삼십이야 이제. 딴 데 한번 가보자. 아따. 지나가 봤는데 여기는 오 분만 기다린다길래 일로 왔어요. 대신 여기는 가격이 두 배야. 만 원을 더 내냐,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을 기다리느냐. 그냥 만 원을 더 내기로 했습니다. <laughs>
시간을 돈으로 하셨네요.
해야죠. 아, 피곤하기도 하고. 어우, 빠르긴 빠르다. 어허, 좋다.
오.
평소 같으면 이런 거 절대 이용 안 하는데.
아, 너무 막혀, 그치?
아, 어쩔 수 없었다 진짜. 안 그랬으면 진짜 한 시에 두 시간이야.
그게.
제가 돈을 더 열심히 벌어서 앞으로도 정원이 기다리는 시간 없게끔 만들어줄게요.
아, 코코카. I love you.
호텔 가서 짐 풀고 씻고 나서도 아직 출발 못했겠다, 맞지?
그치. 진짜 한 1시간 반 단축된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이럴 때는 돈을 열심히 벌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열심히 벌어야 돼 진짜.
고마워. 고마워. <laughs>
만 원의 행복. <laughs> 여기가 정원이랑 저랑 처음 묵었던 호텔인데 여기 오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로 예약했어. 오십칠 층. 이야. 오, 역시 살짝 좁긴 하지만 나쁘지 않다. 어? 식탁이 없네? 아, 있구나. 어.
뷰를 봐야 돼. 아빠 내가 할 거야.
<laughs>
오, 우와! 강view다. 저번에는 강view 아니었는데?
어? 근데 저번 애가 더 좋다.
어, 난 여기가 더 좋은데?
욕조 없어.
어?
<laughs>
오빠, 오빠 전화해 바꾸자.
어, 이거 뭐야? 아니, 욕조가 왜 없지? 지금 다시 봤는데 이게 일 박에 십팔만 원이었어요. 미쳤다 여기. 근데 욕조가 없어. 어떡하지? 저는 굉장히 실망했는데. <laughs> 실망하지 마세요. 다 그런 거예요 원래. 어, 여기 온 게 어딥니까?
맞아요.
밥 먹고 수영하러 갑시다.
알겠어. 근데 이쪽 귀가 안 들려서 이쪽.
<laughs> 아, 이게 그리웠어. 이 바글바글한 거. <laughs> 무슨 똠양꿍 맛집 따라 갈라 했는데 그 리뷰를 보니까 가면 두 시간 기본으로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또 리뷰 보니까 그렇게 기다릴 맛은 아니다.
응.
그러니까 보아하니까 그 오인에서 먹었던 게 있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던 거였나 봐.
그거는 한 번 더 먹으러 가자.
아, 다음에 그걸 한번 더 먹으러 가자.
오이는.
뭐 먹지? 한식 먹을까 하다가 일단 한번 와봤는데 아, 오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laughs> 다 문 닫네. 그냥 한식 먹으러 가자.
그래, 그러자.
아, 오랜만에.
한식 먹고 싶었잖아.
아, 한식 먹고 싶었어. 근데 진짜 한국 가고 싶다, 맞지?
왜? 한국이 그리워?
아, 너무 그리워. 어.
제육볶음 하나랑.
어. 뚝불. 아, 쿨. 귀가 막혀가지고 씹는 소리가 들린다고?
응.
이렇게 막고 막으면 숨소리 들리는 거 알지?
어. 너 이제 안 낫는 거 아니야 이거?
에이, 설마 자고 일어나서 상황을 봐야지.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어떡해?
미친 거 아니야? 그 정도라고?
피사놀룩 가서 나 길을 잃고 온 거야?
<laughs> 와, 이야. 이걸 진짜 하고 싶었거든. 진짜 한국 하고 싶다.
똠양꿍이 맛있어? 그게 맛있어?
아유, 이렇게 따로 있지. 이게 최고지.
<laughs>
아, 이게 똠양꿍이지. <laughs> 아, 밥 다 먹었어 벌써.
밥 한 그릇 더 먹어.
아, 죽인다. 이게 똠양꿍이야. 미쳤다 진짜. 와, 한식 왜 이렇게 맛있냐.
맛있어?
나 전세 제일 맛있는 한식이야 내가 볼 때 진짜로. 딴 게 아니야. 아, 이게 얼마만에 제육이야? 아우, 맛있다.
어, 진짜?
음.
기대 안 했는데.
아, 진짜 한식 너무 맛있다.
음,
한식 최고야. 간단하게 샤워하고 수영장 가자.
가시죠.
오, 그대로네. <laughs> 야, 샤워하고 와. 아, 죽인다. 이야, 물이 너무 차가워요. 전 수영 안 할래요.
아, 너무 좋다. <laughs>
이거 물이 왜 이렇게 짜?
짜?
이거 땀이야?
에이, 설마.
이거 땀물 아니야 이거? 왜 물이 왜 이렇게 짜?
설마. <laughs> 어우, 잘하네. 아우, 짜! 물이 왜 이렇게 짜?
오, 맞다. 뒤편에 이런 게 있었지? 이야, 좋다. 오,
아니, 오빠 내가 아나한테 수영장 가고 싶다 했잖아. 피사놀룩에서.
그치?
근데 그 진흙구덩이 데려갔잖아. <laughs> 안! 이게 수영장이야, 오케이? <laughs> This is swimming pool, 오케이?
아, 신나네, 신났어. 어? 아유, 정원 씨, 먹고 싶다던 화이트 와인.
우와! 이게 얼마나 화이트 와인이야. <laughs> 와!
짠,
오빠! 나 지금 너 여기서 지금 죽어도 돼.
짠. 좋아요?
아, 너무 좋아!
저희는 무사히 이렇게 방콕에 잘 도착했고요. 지금까지 태국 시골 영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말리카 사와디카.
사디카, 바이바이.